라이브 원에서만 경험하실 수 있는 코너죠. 아이 궁금해요. 아이 아이 궁금해요.
아이 궁금해요.
궁금해요 시간입니다.
네, 먼저 여러분이 저희에게 궁금한 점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답해보도록 할 건데 채팅으로 저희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직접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
네.
뭐야?
저희 여자친구 멤버들 가장 잘 어울리는 여름 과일을 매칭시켜주세요.
아.
아, 너무 좋다.
아, 좋아요, 좋아요.
한 명 한 명씩 과일을 이렇게 매칭시켜주세요.
체리.
너 그럼 유주 체리로 나온다 이제.
맞아, 유주가 체리를 했으니까 그래 유주 체리 해 이럴 거야.
오늘 멤버들끼리도 조금 그냥 얘기해볼까요?
아, 여섯 명이니까.
그래요.
음.
음.
<laughs> 정적.
어.
까까. 엄지 딸기 넣었는데 은하 체리, 소원 주세요.
엄지
소원 수박이라는데요?
이거 이것도 뭐야?
소원 수박 많아요.
엄지 복숭아.
복숭아, 예린서.
엄지 복숭아.
저, 저는 그거 있었어요. 풋사과도 있었고.
왜 유주 언니랑 나는 말 안 해줘?
왜 유주 신비 얘기 안 했어요?
엄지는 낑깡.
우리는 과일도 아니야?
낑깡.
엄지 낑깡 너무
낑깡 너무 좋은데요? 바나나. 은하 블루베리. 블루베리. 소은이 자몽 좀.
많은 것 같아.
신비 오이.
신비 오이 뭐야 누가?
나 진짜 상처받았다. 오이라고 말한 사람 나와라.
예린 아보카도. 엄지
아보카도.
엄지기.
두리안 같은데?
엄지 두리안 누구야?
유주 해먹?
유주 해먹.
신비 과자?
어, 되게 빠른 속도로 나오는구나.
낑깡 바나나 사과.
근데 소원 바나나도 많은데 나 왜 바나나야?
기, 기름 바나나.
길어서?
아니야, 얼지, 얼지 딸기.
바나나는 끼랑. 언니 누가 자꾸 저게.
기름.
언니 자꾸 저게.
기차는 빨라.
예린 둘이야, 신비 둘이야, 유주 둘이야.
은하 미역 뭐야? 은하 미역?
빠르면 치타죠.
예린 참외.
신비, 신비 코코넛.
신비 파프리카.
그러면 이렇게 각자 마음에 드는 과일 하나씩
아,
저 두리안이요?
선택하고.
용과.
아니야.
신비 용과.
그러면 각자 각자 과일 하나씩만 선택을 해보고 끝냅시다.
저기요, 정신 차려요.
음.
그래서 낑깡, 복숭아, 자두 중에 고민했는데 자두.
어, 낑깡. 음.
음.
야, 자두.
엽떡.
엽떡.
어.
예린이는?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파인애플도 잘 어울려요.
야, 여기 너무 제대로 써줬네. 예린 바나나 말랑말랑 노랑노랑 달, 달콤한 매력.
신비 떡볶이.
신비
아니 여러분 여러분 골라주세요 빨리.
네.
네.
자몽 좋은 것 같아요.
자몽.
자몽.
자몽. 사실 너 석류 나왔는데 좀 잘 어울려.
아, 인간적으로 겨자를 과일로 하는 사람 없죠.
겨자래요. 나도 석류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석류.
석류.
은하는 뭐냐 초, 처음에 체리가 많이 나와서 체리를
네.
어.
고르겠습니다.
망고스틴 할게요. 지금 내 눈앞에 망고스틴.
소원 망고. 신비 해삼. 신비한테 왜 그러세요?
어.
언니 신비 코딱지였어.
진짜.
나, 나 뭐 하지?
언니 바나나 노랑노랑 말랑말랑 달콤.
나 달콤한 매력.
사과할래.
사과?
나 사과.
사과할래.
아.
빨간 사과 아니면 청사과?
둘 다 할래.
둘 다 해. 사과 다예요.
이게 너 바나나 해야겠는데?
야, 진짜 울 것 같아, 너.
아니야. 나 바나나.
노랑노랑. 예린이 호박고구마.
저희 멤버들은 굉장히 상큼하고 예쁜 과일이었다고 합니다.
아, 은희야, 얘 호박고구마.
아, 여러분 저희 저희 진정해야 돼.
자,
자, 다들 힘이 드나 봐요.
자,
여러분.
자, 다.
눈물 고여있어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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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너무 웃겨서.
와, 너, 너 너무 운다.
야, 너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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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흐른다, 흐른다.
여러분, 여러분, 어, 표정. 신비
아, 잠깐만.
신비 눈물입니다.
에, 에, 올린, 올린 사람 누구예요, 지금?
세 방울 떨어지는 거 봤어요.
여러분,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너무 웃겨서 우는 게 두 번째라 너무 지금 즐거워요.
이렇게 뚝뚝.
네, 그럼 이제 빨리 저희 이제
네.
네.
시급하게 넘어갈게요.
네, 네, 빨리 먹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드디어 저희 여자친구의 타이틀곡 말랑말랑해. <laughs>
노랑노랑해.
아니, 장난이에요?
여름.
여름여름해를 라이브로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와.
이렇게 웃었는데 라이브를 해야 돼.
네, 근데
와, 네네네.
물, 물, 물 좀 주세요.
근데 그 전에 앞서서.
네, 네, 네.